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명불허전 꾸준한 인기의 게이밍 노트북 최신형 이천이십사 리전 오아이 프로 십육 아이알엑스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사 세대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리전 프로 오아이 게이밍 노트북은 유연한 힌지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겠으며 더불어 강한 내구성까지 동시에 갖춰 더욱더 완성도를 높일 수 있답니다. 또한 이전보다 더욱 얇아진 두께 이십일 점 구 밀리미터. 인텔 코어 아이 나인 만 사천구백 에이치엑스는 새로운 십사 세대 랩터레이크 에이엑스 리프레시 프로세서로 이전 세대보다도 더욱더 향상된 clock 속도를 제공한답니다. 또한 십사 세대 인텔 코어의 모바일 프로세서는 업계를 선도하는 씨피유 성능과 독립형 그래픽, 그리고 뛰어난 에이아이 가속화 및 훌륭한 배터리 수명을 통하여 매우 얇으면서도 가벼운 노트북을 지원한답니다. 열정적인 알티엑스 사천육십은 요즘 게이머들과 크리에이터들이 요구하는 성능을 발휘하여 준답니다. 엔비디아 알티엑스 사천육십 지디디알 육십팔 기가바이트 티지피 백사십 더블유 WQXGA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육백십육 대시 와이드 해상도를 지원해 텍스트의 가독력을 높이고 더욱 실감나는 화면을 제공합니다. 또한 아이피에스 기술로 상하좌우 최대 백칠십팔 도에 가까운 광시야각으로 어느 각도에서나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여 고화질 영상을 더블유큐엑스제이로 뚜렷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더욱 향상된 저장장치인 피씨아이 사 점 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피씨아이 삼 점 영 인터페이스의 데이터 전송률은 팔 지티에스이지만 피씨아이 사 점 영은 두 배 수치인 십오 지티에스로 이전보다 더욱 빠른 전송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피씨아이 익스프레스 사 점 영의 장점. 기존의 피씨아이 삼 점 영의 경우 대역폭의 엑스 십육 기준으로 최대 삼십이 기가바이트 패스였으나 피씨아이 사 점 영에서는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 패스의 대역폭을 제공합니다. 대역폭이 확대되면 데이터가 오고 가는 공간도 그만큼 넉넉해지기 때문에 많은 양의 데이터도 쾌적하게 전송할 수 있습니다. 디디알 오십육 기가바이트. 한 개의 디디알 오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게임을 실행하면 동시에 웹서핑과 음악 감상 등 다양한 작업을 동시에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리전 트루 스트라이크 키보드는 혁신적인 soft landing 스위치가 장착되어 있어 매 공격마다 동일한 힘으로 더 깊은 타격을 제공합니다. 이렇게 하면 정밀도와 빠른 반응 속도, 그리고 만족스러운 키보드 타격으로 적들을 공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전 스펙트럼을 통해 아름다운 컬러와 탁월한 키보드 배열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상 Onyx Gray. 프로세서 인텔 코어 Raptor Lake Refresh 아이 나인 만 사천구백 에이엑스 프로세서 이십사 코어 삼십이 thread P코어 up to 오 점 팔 기가헤르츠 삼십육 메가바이트 인텔 Smart Cache 메모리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오 대 오십육백십 메모리 슬롯 이 엑스 디디알 오 SO-DIMM 슬롯 dual channel capable. 디스플레이 사십 점 육 센티미터 십육형 WQXGA 이 점 오 케이 이천오백육십 엑스 천육백십육 IPS 이백사십 헤르츠 오백 니트 G-Sync anti-glare 백 퍼센트 디씨아이 피쓰리 Dolby Vision TUV Rheinland Certified X-Rate Pantone Certified. 그래픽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사천육십 지디디알 육 팔 기가바이트 티지피 백사십 더블유.